목소리로 듣는 지식 스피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동기부여에도 공식이 있다는 것을 아세요? 무슨 문제든 공식이 있다면 해결하기 쉽겠죠. 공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을 마치고 여러분도 공식에 대입해서 동기부여 수치를 알아보세요. 오늘은 동기부여의 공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사람은 옌스 푀르스터입니다. 독일 트리어 대학에서 심리학 박사를 취득했습니다. 현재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에서 심리학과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다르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동기를 부여해주는 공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치 곱하기 기대는 동기입니다. 가치 곱하기 기대는 동기. 동기는 가치와 기대의 결과입니다. 어떤 분야에서 자신의 성공 기대가 높고 어떤 일이 자신에게 가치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일에 놀랍게 동기부여될 것입니다. 그 일을 할 때 더 힘을 쓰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멋진 몸매는 가치 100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멋진 몸매를 만들 수 있는 인내력이 없기 때문에 기대는 0이 됩니다. 가치는 100 곱하기 기대 0은 0이 됩니다. 토플 시험에서 만점을 받는 것은 가치 100이 있는 일이지만 영어 공부는 힘들다고 생각하는 기대가 0이기 때문에 동기가 부여되지 않는 것입니다. 가치 100 곱하기 기대 0은 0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가치가 0이고 기대가 100일 경우에도 동기가 0입니다. 그러니까 가치와 기대가 함께 높아야 동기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가치 100 곱하기 기대 100은 만입니다. 중간은 5000이 되겠군요. 어떤 일을 잘할지 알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가치와 기대를 0에서부터 100까지 기입한 뒤 곱해보세요. 그 값이 여러분을 동기부여해주는 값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값은 몇이 나오나요? 그것이 동기부여되는 수치입니다. 가치와 기대가 동시에 최고점에 이르는 일을 찾아보세요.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막강한 동기부여가 되고 하는 일에서 성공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가져가세요. 동기부여는 가치와 기대가 최고점에 이르는 일에서 시작한다. 오늘 영상도 동기부여가 되셨나요? 좋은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지식이 지시합니다. 스피커.